이 첫째 날은 새 생명, 둘째 날은 나눔이에요. 나눔. 자, 나눔입니다. 자, 우리는 싹 나눠줘야 돼. 아멘. 그러면 이 우리가 나눠지면, 분리가 되면, 그래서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자, 한번 따라해요. 시간을 나누고, 물질을 나누고, 습관을 나누고, 패턴을 나누고, 친구를 나누고, 아멘. 다 나눠요. 나눠. 이게 첫째 날의 능력이 우리를 나눈단 말이에요. 그러면 셋째 날이 우리 속에 와요. 그러면 이 셋째 날은 뭐냐? 이게 삶의 부활이에요. 이게 뭐냐면 미래적 현실이에요. 미래적 현실. 그러니까 뭐냐? 미래에 되어질 일을 하나님이 뭐예요? 우리 가슴 속에다가 그림을 그려준단 말이에요. 그림을 줘. 너는 내가 이런 사람으로 쓸 거야. 그래서 베드로를 처음에 딱 만났을 때 뭐라 그래요? 예수님이? 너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바울을 처음 만났을 때 뭐냐? 너는 이방인을 위하여 내 사도라. 이렇게 말한 거예요. 이게 셋째 날 가면 셋째 날. 왜 태어났는지, 왜 그때 나한테 하나님이 어려움을 주셨는지, 어? 그때 왜 나를 쫄딱 망하게 했는지, 이 셋째 날 가면 알게 돼. 그 의미를 알아요. 아멘. 그리고 이 셋째 날 그림이 그려진 것이 넷째 날에 오면 뭐냐? 직분이에요. 직분. 한번 따라해. 해의 직분, 달의 직분, 별의 직분. 할렐루야. 요때 가야 하나님이 날 부르신 걸 아는 거야. 아하, 하나님이 이 일을 하시려고 나를 이렇게 하셨구나 하는 거라. 요때는 그림을 그려주고 요때는 실질적으로 포지션을 주는 거예요. 포지션. 아멘. 아멘. 할렐루야요. 그 다음에 이제 다섯째 날은 뭐냐? 복제 능력입니다. 복제 능력. 이 복제 능력이 뭐냐? 이 다섯째 날이 오면 뭐냐? 나와 같은 사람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나와 같은 사람을. 이때 가야 전도가 돼요. 할렐루야. 복제 능력이란 말이에요. 복제 능력. 참. 그래서 이게, 예? 설교를 한번 하면요, 삼천 명, 오천 명이 회개 역사 일어나고 복제 능력이에요. 복제 능력. 깨달으시면 아멘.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여섯째인데, 여섯째. 시간이 이제 다 됐으니까 아, 설명을 잠깐 하다가 이제 마치는데, 이 다스림의 능력이 뭐냐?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이 여섯째 날이 가면 다스림의 능력인데, 예, 삼 대 다스림의 능력이 일어나. 언제 가면요? 여섯째 날에 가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영을 다스리고, 사람을 다스리고, 어, 그 다음에 뭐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물질을 다스리고. 이게 삼 대 다스림의 능력이 삼 대들이. 그러니까 능력이 언제 나타나냐? 이 여섯째 날에 가야 돼. 여섯째 날. 여섯째 날에 가면요, 예수 이름으로 하면요, 역사가 나타나 버려요. 기다리시면 아멘. 할렐루야요. 이것이 바로 여섯째 날에 다스림의 능력이란 말이에요. 다스림의 능력. 자, 이것을 우리가 다음 주에 한번 더 이제 상고할 텐데, 이 여섯째 날이 오는 사람에게는 다스림의 능력이 생겨요. 다스림. 다스림입니다. 다스림이에요. 다스림.
하, 우리도 다 한번 여섯째 날까지 가봅시다. 할렐루야. 이건 사람의 능력이 아니고 이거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이건 신적 권능이에요. 신적 권능. 이게 바로 오순절의 성령의 능력이 일으키는 현상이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아멘이요. 이건 틀림없어요. 이거는 보세요. 베드로 보세요. 베드로. 어? 베드로. 오순절 성령이 베드로에게 오니까, 사도 바울에게 오니까, 사도 바울이요 손수건만, 사도 바울이 썼던 손수건만 갖다 올려도 역사가 나타나 버려요. 이게 여섯째 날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이 순서를 잘 기억하고 여러분들이 성령 세게 받아야 돼요. 할렐루야요. 성령 받아야 돼요. 성령. 다른 방법이 없어요. 성령 세게 받으면 역사가 나타나 버려요. 할렐루야요. 자, 이게 다스림이. 이것도 이제 또 다 다른 것도 있어요. 말의 권세, 또 무슨 권세, 무슨 권세가 있는데, 자, 이제 이 다스림의 능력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도 깊이 상고하기로 하고, 자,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창조 속에 나타난 그리스도. 할렐루야. 예수가 이 땅에서 이루신 사건이고 우리 속에 이루어질 사건이란 말이에요. 예수가 우리 속에 이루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속에 일어나야 돼요? 안 일어나야 돼요? 일어나야 돼요. 이거는 이론으로만 알아서 되는 게 아니고 사건이 돼야 돼요. 사건. 아멘. 이제 우리가 첫째 날 뭔 사건이 일어났어요? 구원의 사건이 일어났잖아요. 어? 그런데 어떤 사람은 계속 첫째 날에 머물러 있는 사람도 있어요. 이거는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어? 어떤 사람은 벌써요, 둘째 날을 지나서 이 셋째 날, 넷째 날 이렇게 계속 어? 어, 걸어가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요 계속해서 첫째 날만 머물고 있는 거야. 오늘날 한국교회가 그렇단 말이에요. 우리는 구원받은 것으로 끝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속에 오셔서 이 일곱 가지 축복, 일곱 가지 사건을 우리, 우리 심령 속에서 일으킬 수 있도록 어떻게 해야 돼요? 내어드려야 돼, 내어드려. 다 그래서 우리 한번 다 여섯째 날까지 가봅시다. 할렐루야. 그렇게 되기 원하시면 아멘. 기도하겠습니다.